바라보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느 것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가치관이, 생각이 완연하게 달라지고 변해가는 것을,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은 보여지는 것을 바라보게 되고 보여지는 것에, 유익되는 것에 투자하게 되고 승부를 걸게 되고 그것들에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보이는 것에, 보이는 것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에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보이는 것에 투자를 하고 보이는 것에 승부를 걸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또 현실이에요. 그렇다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뿌리치고 어떻게 이기고 어떻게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큰 단락은 주께서 주시는 징계, 주께서 주시는 징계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본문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기 위해서는 신앙의 경주를 해야 하며 하나님이 이를 위해 성도를 징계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의 가장 좋은 모습을 원하시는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징계의 고통은 잠깐이며 그 후에는 상급이 기다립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의 가장 좋은 날에, 나의 가장 정점, 클라이막스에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어렵고 곤고할 때, 힘들 때, 고난당할 때 이 인내하고 참고 기다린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바라봄의 법칙. 이 바라본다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그 사람을 바라본다는 게 아니에요. 그 사물을 바라본다는 것이 바라본다는 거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거기다가 온전하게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올인하는 것이 바라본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거는 거예요. 그것이 바라보는 거예요. 12장 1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구름같이 구름이 많잖아요. 구름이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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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많아요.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 무거운 것이 뭘까요? 무거운 것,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 자식 문제, 물질 문제, 이런 문제들, 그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 이 하말티아, 죄는 어떤 모양이라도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그러나 죄를 우리가 안 접하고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눈 뜨고 일어나면은 어쩌면 우리는 죄하고 같이 하루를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루 일과가 어쩌면 죄 속에서 죄와 죄 살얼음판에 도사린다고 살얼음판을 걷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일상에 죄가 도사리고 있어요. 이 사단이는 어떻게 하면 우리를 걸고 넘어지고, 어떻게 하면 죄를 짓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자빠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생각으로 마음으로 번뇌하게 하고 어지럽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게 사단의 전략이고 사단의 궤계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벗어버리고 응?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가 경주를 할 때 우리가 그냥 응? 장난으로 경주해요? 우리 경주할 때 그냥 지면 지고 그냥 될 대로 대로 경주를 합니까? 목숨 걸고 경주를 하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시합을 할 때는 어찌됐든 간에 승부욕을 걸고 경주를 하잖아요. 우리가 그 승부욕을 갖고 우리가 이것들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의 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온전하게 하신 이 온전하다는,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분을 믿을 때에, 그분을 의지할 때에 우리가 온전한 길로 갈 수가 있어요. 믿음의 주, 온전하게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살 길은요, 예수를 바라보는 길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더라고요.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이 수많은 사건과 문제 속에서 그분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 바라보지 않으면, 사람 바라보면요, 자녀요? 정말 제가 이 사역을 하면 할수록 뼈저리게 뼈저리 절실하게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진짜 주님만 바라봐야 되겠다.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겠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또 인간인지라 사람 의지하게 되고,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어요. 그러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했어요. 예수님은 그 십자가, 그 고통, 십자가, 그 십자가, 그 고통, 고난, 환난, 아픔, 처참함, 그 한 맺힘, 그걸 참으시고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고 예수만 바라보고 갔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늘나라의 상급, 면류관 그냥 받는 거 아닙니다. 거저 받는 거 아닙니다. 많은 정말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들도 그렇고 주의 성도들이 쉽게 받으려고 그래요. 주의 길을 아주 쉽게 거저가려고 그래요. 어? 됐으면 편하게 잔머리 장깨 불러가면서, 응? 하나님 앞에 잔대가리 굴리지 맙시다. 예? 하나님 앞에 정말 벌거숭이처럼 심판대 앞에 섰는 날, 그날 반드시 옵니다. 응? 일말의 양심의 가책이 있다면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할 뿐만 아니라 로마의 반역자로 고소해 십자가형을 당하게 한 사실을 가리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시고 또 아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징계받을 때 경히 여기지 말며 허투루 여기지 말아야 돼요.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야 되고요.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고 했습니다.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예수님도 징계를 받았어요. 왜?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징계를 받았을까요? 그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게 만들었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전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우리는 징계를 기쁘게 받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예수를 바라본 것과 징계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를 바라본다고, 예수만 바라보고 간다고 해서, 예수만 의지한다고 해서, 예수만 의지하고 간다고 해서 형통한 길, 좋은 일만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시험도 있고 고난도 있고 고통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찍질도 있고 징계도 주셔요. 그러나 우리가 내가 잘못을 해서 징계받고 고난당한 것은 그래, 내가 잘못한 것이니까 당연한 거야. 혼나는 거 당연한 거야. 근데 내가 잘못도 없고 아무 고난, 징계받을 이유가 없는데 이 애매한 고난은 하나님께서, 애매한 고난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고 했어요. 우리의 믿음을 더 성숙해 나가는, 어쩌면 더 업그레이드되는, 업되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혼내고 징계했어요. 그래도 우리 육신의 아버지로 생각 안 하나요? 그래도 아버지는 아버지잖아요. 하물며 우리 모든 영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께 우리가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더욱 복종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여기 보세요. 그들은 잠시, 세상 사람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징계한 것이 자기의 어떤 세상 사람들은 자기 뜻대로 들어주지 않고 자기 뜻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징계했는데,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당신의 유익을 아니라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얼마나 멋지세요? 모든 것이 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어저께 밤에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내가 생각을 순간 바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사실은 너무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솔직히 너무 싫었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상황이 현실이 그러니까 그냥 내 자신을, 나를 그냥 내가 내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갔는데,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어떻게 훈련시키고 어떻게 연단시켜서 하나님의 아들로 가게 하려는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게 하실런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은 저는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분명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을 줄 믿고 묵묵히 기도하면서 가는데, 어쩌면 저에게 그 아들을 통한 저는 그게 징계인 거예요. 왜? 나 나름대로 정말 내가 이 사역에 올인하면서 교회도 비워가면서 내가 이 올인하면서 이렇게 주의 일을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한편 한 마음에는 한 내 마음의 한 구석에는 그런 마음이 불쑥 들더라고요. 내가 처음에는 연합성에 갔다 올 때는 갔다가 내가 기도원에 그렇게 물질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헌신하고 오면 하나님께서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또 이렇게 채우시더니 어느 날부터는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지도 않아요. 물질로도 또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이게 뭐죠?
그럴 때 오늘 이 말씀을 주셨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는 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이게 클라이막스예요. 중요한 거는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아요. 슬퍼 보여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파요. 그러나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세상은 마지막이 어쩌면 세상 쾌락으로 결말이 어떤 부분에서 승승장구했다가 어떤 그 차곡차곡 어떤 순리대로 가지 않고 자기의 어떤 쾌락과 자기 어떤 그 권모술수와 중상모략으로 갔다가 나중에는 자기 도취에 자기 그 꾀에 빠져서 완전히 쫄딱 망하게 되는 그냥 그 슬픔의 결말로 끝나는 그런 케이스가 있는가 하면은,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이 징계가 처음에는 보는 사람들은 처음은 슬프고 힘들고 괴롭고 아프지만 이 결말은 아주 의와 평강과 의와 평강의 열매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게 우리 크리스찬의 정말 백그라운드 아닙니까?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우리는 이 피곤한 손, 이 손을 내려놓으면 안 돼요. 이 피곤한 손을 다시 굳건하게 잡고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우리는 다시 손과 무릎을 다시 굳건하게 해서 기도의 자리에 다시 서서 기도의 자리로 기도의 무릎을 다시 꿇어야 됩니다. 그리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리라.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리라. 너희 발을 위하여. 우리 발이 뭐예요? 발. 이 가는 길, 우리가 이 길이 곧은 길을 가게 만들어서 우리 이 길이 꼬불꼬불 꼬불꼬불 이 길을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한대요. 그래서 나의 가는 길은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을 믿으시고, 나의 가는 지금 이 길이 때로는 어그러지고 때로는 내 다리가 저럴고 저럴고 때로는 뛰지 못하고 한쪽 발로 깡충 깡충 뛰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나의 가는 그 길을 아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이 비탈길이든 꼬부라진 길이든 가시밭길이든 비탈질 길이든 가다 보면 예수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가다 보면, 그 징계를 참고 가다 보면 저와 여러분을 순금같이 나오게 하실 그분을 믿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